나는 혼자 존나 여행 못 가겠더라.
가잖아. 어디 가는데?
와.
오사카 가나?
아, 후쿠오카. 아, 가깝다 이가 부산이랑.
나 한 번도 안 가봤는데 일본.
후쿠오카가 씨발 원자력 그거잖아.
와, 알지, 후쿠시마지. 응.
씨발 장난치나 씨.
아, 아.
존나 무식한 소리.
<laughs> 미안하다.
와, 야, 이게 제대로, 이 제대로인데?
야, 야, 내가 이런데 사무. 야, 이, 이거 찍어라.
돌아가는 거 찍어. 돌아가.
이거 찍어라.
돌아가는 거.
어, 제대로인데.
니 찍어줄 거 얼굴 나오게?
어. 동지 그 유튜브 구독해줘라.
이래라, 여러분, 여러분. 제가 양꼬치랑 연태고량주 처음 먹었습니다.
어, 아, 연태고량주도 찍으면 되겠다.
이래라. 야,
비싼 건데.
양꼬치랑 연태고량주 오늘 처음 먹었습니다.
<laughs>
이래라.
어.
부산 촌놈.
아, 이 원래 잔도 찍어야 된대.
와, 씨, 각도, 각도가 잘 나오네.
잔이 예뻐. 연태고량주는.
마음에 들어?
아, 먹고 있어, 먹고 있어. 내 지금 다 익을 때가 하면.
또 새로운 것만 있으면 유튜브를 찍네, 유튜버를.
동지는 되겠더라. 왜냐면 혼자 여행 갈 정도면은 말 다 했잖아.
아니 근데 아까 구독, 구독자 백오십 명이더라.
구독해주라.
아까 하려고 했는데 로그인 해야 되더라고.
<laughs>
아, 귀찮아서 또 안 했네.
야, 씨, 로그인 해야 될 정도면은, 아니, 유튜브를 아예 안 보는, 안 보는 거야, 이거니?
그니까 니 유튜브 안 보는 거 보네.
나 보, 아니 보는데 아까 네가 카톡 보낸 거 누르니까 뭐 로그인 누, 그거 해야 된다던데?
아, 맞나. 아, 그, 그,
아, 그거 저거 이름으로 검색하면 된다. 이름 뭐지?
밥 먹자.
아, 밥 먹자였나?
안 하려고.
솔직히 나는 구독하고 한 번도 안 봐.
야, 오늘, 오늘 봐라.
근데,
양꼬치 올라왔는지 봐라.
야, 근데, 그 뭐지, 그, 올릴 때마다 뜬다, 이가, 알림 뜬다, 이가, 알림 간다, 이가.
그 알림 설정해야 되잖아. 알림 설정할 필요는 없잖아.
그지?
음, 맞지.
네가 뭔데? <laughs>
쓰레기네, 쓰레기 지금.
야, 잘 익는디. 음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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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너무 길면 안 본다.
나 동지 혼자 여행 가는 거 대단하더라 솔직히. 재, 재미있어야 되지 맞지?
근데 지금, 이, 지금, 지금 이 분밖에 안 됐다, 지금.
아니, 니 편집 하나. 아니, 그니까 니 편집 하나.
편집 안 하지.
이런, 야, 누가 이분은 이거를 쳐다보고 있어.
편집 안 한다. 있는 그대로. 그,
처음 찍고 바로 십 초 뒤에 바로 다 익은 거 그걸 찍어야지.
어. 그래서 구독자들이 지인 아니면 없다니까. 내가 봤을 때 누가 보겠노 솔직히.
할배들, 할배들.
어, 그거 할 거 없어가지고.
아, 요새 젊은이는 이렇게 먹구나.
야, 근데
요새는 십 초 안에 답이 나와야 돼, 바로.
야야 근데 앞전에 근데 유튜브 뭐냐면은 이 시골인데 애가 이제 여중생이랑 시, 남동생인가? 남동생이 있고 이제 아빠 엄마랑 있어.
어.
근데 와 애들이 그냥 먹방 찍어서 올렸는데 와 대박 대박 쳤다 이가. 그냥 김치도 존나 큰 시골 김치 있다 이가.
아,
어, 그렇게 한다.
그런 걸로 진짜 시골 밥상 해가지고
아.
어, 시골 밥상 있더라.
와 올리는데
진짜 무슨
그지 요새는 요새는 그런 게 귀한 거지.
대박 쳤다 이거. 그거 대박.
특이한 영상 있잖아.
그러니까 요새는 시골 그런 게
어 완전 시골방에서 완전 시골 그냥 그 완전.
고마. 고량주. 고량주, 고량주. 내, 니 따라줄러.
아, 니 어떻게 또 또 연맥 먹을 거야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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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는 고량주 좋아한다.
괜찮아? 나 나쁘지 않아? 아니, 야 맥주도 먹을 거야?
어, 맥주도 먹고.
어, 괜찮은가 보네?
아니, 썩어 먹어봐봐.
조금은 괜찮아?
어,
안, 나 원래 아, 아 싫어해.
왜?
배불러갖고. 지금
아니, 이거 맛이 다르잖아. 섞어 먹으면.
아니, 그러니까 맥주 자체가 배불러갖고 몇 잔 못 먹어.
아, 동, 동지.